시작했어요? 자, 백칠십칠 쪽 이어서 음, 이십이 번 보세요. 매년 말에 넣는 거, 이번에는 매년 말에 넣는 거 있고요. 매년 말. 다음은 연이율 이 퍼센트. 이 퍼센트. 그 다음에 일 년마다 똑같이 복리로 계산하고. 니네 근데 단리는 안 나와. 너무 쉬워서 안 나와요. 다 그냥 모든 문제는 복리라고 생각하고 풀면 돼요. 매년 말에 에이 원씩 오 년 동안 적립할 때. 매년 말. 이번엔 말에 집어넣는 거예요. 에이 원씩. 그리고 오 년 동안. 오 년 동안 집어넣을 때, 음, 자, 이거 이제 다시 할게요. 자, 보자. 뭐, 호지, 호지 어디 도망갔어? 혜지야. 혜지, 너 뒤에 그거 강아지가 인형이냐?
네.
아, 인형이야? 꼭 진짜 강아지처럼 생겼네? 진짜 강아지처럼 생긴 게 있거든, 뒤에. 갈색깔 푸들이. 안 움직여. 사이즈가 작지 않아. 내가 누구 진짜 강아지 같은데 안 움직여. 그래서, 어? 실물 사이즈 인형이에요?
네.
진짜 강아지는 안 키워? 말하는 방법을 잊어버렸어요? 대답이 없어. 어, 혜지한테 씹혔어요. 보이지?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. 어, 오 년. 여기가 일 년. 하나, 한 칸이 일 년이에요. 여기도 일 년. 여기도 일 년. 여기도 일 년. 그 다음에 여기가 일 년 후, 이 년 후, 이 년 후, 여기 저, 여기, 여기, 그다음 여기는 삼 년 후, 여기는 사 년 후, 여기는 오 년 후. 오 년을 다 채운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에이원씩 돈을 넣는데 말에 집어넣는데 시작할 때부터 넣는 게 아니라 끝날 때부터 돈을 넣는다는 얘기야. 어. 그 다음에 몇이겠어요? 이제 바로 나올 수 있죠. 일 점 영이, 이 퍼센트니까 영 점 영이를 나타내는 거고, 복리니까 자기 자신하고 이거하고 계산하는 거야. 영 점 영이 에이랑 원금 A랑 더해서 일 점 일일이 이게 이거야. 일 점 영이 에이. 삼 년 후는요, 일 점 영이의 제곱의 A. 사 년 후는요, 일 점 영이의 세제곱의 A. 여기는 일 점 영이의 네 제곱의 A. 그 다음에 또 일 년 후 지나고 말에 집어넣고 여기 돈 또 넣을 거고, 이번에 여기다 돈 넣을 거고, 또 돈을 여기 또 넣을 거고, 마지막에 여긴 돈을 넣는다는 얘기야. 마지막에. 그러니까 얘는 넣자마자 나오는 돈이야 그냥. 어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쭉 계산돼서 얘는 어디로 되는 거야 이거? 이거 몇이야? 일 점 영이에 얘는 이자를 한번 덜, 덜 받는 거지, 위에 거하고 비교하면. 얘는요 일 점 영이의 제곱, 얘는 일 점 영이 에이. 얘는 그냥 넣자마자 받는 돈이야. 의미가 없죠. 어쨌든 내 돈이죠. 이거까지 계산해야 되는 거야. 이거 더하면 이제 내가 받는 돈이야 이게. 얘도요, 첫 항이 A죠. 첫 항이 A고 공비는 일 점 영이죠. 몇 번 하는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이죠. 다섯 번. 자, 여기다 쓸게요. 일 마이너스 영 점, 아니지. 일 마이너스가 아니라 일 점 영이 마이너스 일 분의 일 점 영이. 이거 다섯 번 하는 거지. 아, 마이너스 일. 그리고 첫 번째 항 A. 그 다음에 일 점 영이의 다섯 제곱을 일 점 일로 하라 그랬네요. 요거 일 점 일로 하라 그랬어요. 일 점 일. 계산하면은 어, 영 점 일의 A. 이거 분모 분자에다가 백을 곱하면 되죠. 여기도 백을 곱하고 여기도 백을 곱하면 되죠. 그러면 이분의 십 에이, 오 에이 원, 오 에이 원. 자, 빈칸 다 채웠죠?
일 점 영이의 세제곱에 A 이거 하나 집어넣어야 되고, 맨 마지막 A 집어넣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첫째 항의 A, 공비는 일 점 영이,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제오 항까지 빈칸, 마지막 에스 오, 분모는 영 점 영이, 분자는 A, 칸이 왜 이렇게 넓어? 그냥 A예요. 지수는 오, 계산하면 오 에이 원. 그 다음에 야 봐봐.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번. 이십삼 번. 자, 이제 세 개나 해봤으니까 어, 이제 필요한 것만 해보자. 자, 연이율. 연이율 오 퍼센트. 일 년마다 복리. 일 년마다란 얘기지. 자, 복리로 몇 년 동안? 아, 매년 말에 집어넣는데. 그리고 백만 원씩 넣는데요. 몇 년 동안이야? 십 년. 어, 보자. 쟤도 앞에 세 개는 좀 씁시다. 이렇게. 여기가 일 년. 그 다음에 또 일 년. 또 일 년. 해서 마지막에 열 번째. 여기도 일 년. 여기가 일 년 후. 마지막에는 십 년 후겠죠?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A 말에 집어넣는 거잖아. 그럼 얘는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이 년 후, 삼 년 후. 한 세 개 정도는 써야 돼요. 여기는 일 점 영오. 일 점 영오의 제곱의 A. 그럼 끝이 몇이야? 끝? 이제 규칙 찾아서 바로바로 가자. 봐봐요. 이였을 때 여기 지수가 일이고요. 삼이었을 때 지수가 이예요. 그럼 여기는요, 일 점 영오의 구의 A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 여기에 돈 넣었으면은 또 여기에 또 돈 넣겠지. 쭉 이자가 붙어서. 그 다음 마지막에 삼 년 후에도 들어갈 테고, 그 다음에 여기 구 년 후에도 넣을 거고, 마지막에도 A가 또 넣는 거야. 마지막에도 A가 또 넣는 거야. 대충 이제 나오지? 자, 그러면 여기 바로 밑은 뭐야? 일 점 영오의 팔의 A가 되는 거야. 일 점 영오의 팔의 A. 마지막은 A고 여기는 일 점 영오의 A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내가 받는 돈은 여기 있는 거 합하는 거라 그랬고, 이거 등비수열 합이라 그랬어요. 자, 첫 항은 A예요. 그 다음에 공비는 일 점 영오고요. 그 다음에 항이 몇 개예요? 세 개만 알면 되잖아. 첫 번째 항, 공비, 그 다음 항이 몇 개야?
봐봐. 지수를 보면 되잖아. 여기 구, 여기는 일, 그 다음 하나 더 있지. 항 열 개짜리잖아. 열 개짜리. 항이 열 개짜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? 일 점 영오 마이너스 일, 공비 마이너스 일, 또 일 점 영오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항이 열 개라 그랬죠? 십. 그 다음에 첫 번째 항만 이제 집어넣으면 되지. 이게 A. 일 점 영오는 문제에서 일 점 영오의 십 제곱은 일 점 육삼으로 하라고 돼 있네. 이게 일 점 육삼이에요. 일 점 육삼. 아, A가 아니죠? 아, A가 아니지. 백만 원이지, 이거. 이거 백으로 고쳐야 된다. 백. 백만 원이었잖아, 백만 원. 백만 원. A 그냥 다 백으로 넣으면 돼요. A가 그냥 백만 원이에요, 백만 원. 여기 A 대신에 백 하고 만 원. 이렇게. 솔. 대답을 하셔야죠. 눈만 번뜩이면 어떡해요. 네, 답 뭐 나와요? 얼른 계산해봐요. 마이크 끄지 말고. 왜 자꾸 끄는 거야? 흐흐지. 네, 답 뭐 나옵니까? 답이 뭐가 나와요? 다이나 뭐 나오냐? 천이백육십만 원. 음. 예주야.